하얀 그 돼지의 날이니 신해 일진에 맞물리니 청금재수는 금전운의 그 청룡의 강력한 올해의 그 행운과 결합을 하면서 이런 그 돼지날과 그 결합을 해서 큰 그 돈복을 우리에게 그 불러일으키게 된다는 그런 의미가 실리게 됩니다. 단순한 그 재물복을 뛰어넘는 돈복을 그 극대화시켜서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그런 그 길한 암시의 그 기운이기도 하죠. 풍수적으로 보면 그 돈복이 터질 수 있는 그 이유들이 이 속에는 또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청룡은 그 전통적으로 그 행운의 전령입니다. 금전적 보호를 상징을 합니다. 청금재수라고 하는 이 한자어가 가진 이 의미에서는 올해 그 행운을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그 주체자인 그 청룡을 가리킵니다. 이는 그 재물복을 또 안전하게 지켜주고 유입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청룡은 그 일종의 우리의 그 재물복에 대한 그 방어막이 되어주는 것이죠. 돈이 그 새어나가는 것을 또 막아줍니다. 또 금전적 기회는 더 많이 그 유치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. 이런 그 청룡의 에너지는 또 금전운을 강화시킵니다. 재물이 또 안정적으로 또 축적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을 해줍니다. 이런 그 하얀 돼지의 날에 그 청룡과 결합되니 금전운이 크게 그 돈복이 터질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환경을 보여주는 것이죠. 손바닥만한 그 하얀 종이 청금재수라고 적으셔서요. 이렇게 적은 종이를 그 돼지가 앉아있는 그 물의 구역, 북쪽 구역에 그 하루 동안 펼쳐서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날이 바뀐 그 다음날 그 두 번 접어서 이 종이를 또 버려주시게 되면 돈복을 크게 그 끌어당길 수 있는 강력한 그 돈자석 같은 그런 풍수작용을 우리가 또 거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청금재수라고 할 때 이 오행 또 금의 기운이 또 결합이 되겠죠. 이런 그 하얀 그 돼지의 날이니 신해 일진에서 우리가 또 청금재수의 그 에너지를 또 받기 유리한 그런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. 금전적 풍요로움을 몰고 오는 그 단어로 여러분들께서 이 청금재수 꼭 종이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. 돈복이 크게 그 폭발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줄 것입니다.